저희가 지난번에 제가 베트남에서 맞췄던 수트를 분해해 봤는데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옛날 우리 옷은 어땠을까? 그러다가 제가 보관하고 있던 저희 아버님 테일러샵에서 만들었던 디스플레이용 그 옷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 옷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분해해서 보여드리면 어떨까?
보시는 분들은 모르니까 간단하게 좀.
아, 네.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희 아버님은 1972년도에 테일러샵을 오픈하셔서 한 40여 년 동안 당시에는 우리나라에 이제 수트를 입기 시작하고,
이태원에서 매장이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태원 위치가 매장이 혹시 한번 옮기셨었나요?
그대로였어요. 계속.
아, 그래요?
거기가 소방서 건너편.
소방서 건너편, 던킨도너츠 왼쪽 편.
맞아요. 소방서 건너편. 맞아요. 그쵸. 완전 hot place죠.
아, 대박.
당시 월세가 한 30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정스 테일러인가 그랬어요.
맞아요.
네, 정스.
정스테일러. 정스테일러.
우와.
여기
그래서 그 당시에는 다 양복점 뒤편에 공장이 있었어요. 공장에서 미싱을 전기 꽂고 한 게 아니라 발로 밟으면서 미싱을 돌렸어요. 제가 그 재단판에서 놀다가 떨어져가지고 한번 밑에 시멘트 바닥에 머리 한번 정말 일감이 쌓이고 넘쳐서 이건데요. 저희 아버님 그 양복점에 걸려있던, 네, 그거였고, 아쉽게 정스 마크가 없네요.
아,
한번 뜯어볼까요? 스포츠 코트네요.
저희가 궁금한 건 접착이냐 비접착이냐, 그게 궁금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아버님이 입고 계셨던 옷을 보면 더 정확한데 이건 디스플레이 돼 있던 거. 와, 진짜 크다. 키가 크신 분 거였나 봐. 근데 소매 기장은 뭐 그렇게 그렇지 않아. 이 당시에 좀 기장 길게 입었나?
근데 기장 길이는 요즘 트렌드인 것 같은데 오히려.
요 정도만 돼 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그쵸, 그쵸, 그쵸.
대박. 핀이 들어있어요. 왜냐면 디스플레이 하잖아요. 마네킹 걸어놓고 그러면은 그죠, 뒤에서 핀.
핏자락.
와, 단추 진짜 빈티지해. 엄청 빈티지하죠. 조금 바랬어, 색깔도.
고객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미국인이었다는 거.
아, 그렇죠.
국내 샵에 가면은 그 미군들이랑 찍은 사진들, 미국 분들이랑 뭐 대통령들이랑 뭐 찍고 뭐 연예인들 왔을 때 찍고 그런 거 엄청 많아요.
진짜요?
잔이윤 이러신 분들, 조영남 이러신 분들 많이 많이.
아, 우와.
죄송한데 안 열어봐도 알겠다. 수제예요. 이 손큐를 쳤어. 손큐. 손으로 단추 구멍을 뚫었어요. 이 단추 구멍을 째서 손으로 이렇게 마감을 한 거예요. 손으로 마감하고 째기도 하는데 제가 뭐 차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감의 가장 큰 차이. 끝에 빠택이 있죠, 이렇게.
네.
더 이상 풀리지 말라고. 차이 아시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 열어봐도 비접착이야. 그쵸? 느낌이 딱 오네. 더 확실하게 열어봐야죠. 이건 트임이 없어서 열기 좀 쉽겠다. 다 밑단 전부 다 손으로 마감했어. 야, 클래식함이 느껴지네. 탁 뜯으면 탁. 근데 또 감동이 있어. 안감 너무 예쁘다. 그냥 싸구려 티슈를 쓰지 않았어. 야, 심지를 하나도 안 썼네요.
안에 접착 심지를 하나도 안 썼어. 라펠 전부 다 손으로 했어. 넣을 수가 없어. 다 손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어가지고, 지난번에 베트남 거는 다 접착해가지고 까만색 심지가 있었죠? 얘는 다 손으로. 보여요? 손으로 이렇게 바느질이 마감돼 있는 거. 지금 손가락이 여기를 못 가요. 끝에까지.
알마니 정장.
아, 네, 알마니 정장.
그 용어가 나오게 된 계기가
네. 알마니 수트, 이제 제냐 수트가 전 세계적으로 좀 유명해진 그런 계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그때 영국 같은 경우는 영국에서는 다 손으로 만들어요. 지금 저런 방식으로, 수제로. 그러다 보니까 일정 기간 동안 만들 수 있는 옷의 수가 굉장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더도 조금밖에 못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태리에서 저거를 수미주라 방식을 개발하면서 접착싱을 바꾸면서 굉장히 빠르게 여러 벌 깨끗한 옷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생긴 거예요. 약간 자동화 기술이. 그게 생기면서 세계 각국의 이태리 수트가 수출이 막 그때 유행했던 게 아르마니 수트, 알마니 수트.
브랜드 아르마니.
그쵸. 브랜드 알마니, 조르지오 알마니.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사람들이 열어보고 연구를 해보니, 야, 이거 우리 그동안 비접착으로 계속 이걸 손바느질해서 만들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심지로 눌러서 프레스를 써서 그리고 만들어놨더니 심지어 깨끗 칼로 자른 듯하게 잘 나와. 그래서 갑자기 생긴 게 아르마니 수트, 알마니 방식, 알마니 스타일이라는 게 생겼어요.
지금도 공장들 이름이
그쵸. 알마니 공장. 뭐 그 밖에 수제 공장도 있고 핸드메이드 공장도 있지만 알마니 수트라는 게 그때 생겼죠. 그러면서 굉장히 옷값이 싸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급화가 될 수 있는 하나의 저는 좋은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이태리에서 좋은 걸 개발한 거죠. 그런데 방식이 다르다는 거, 뭐가 맞다 틀리다 이게 아니라 그냥 다른 겁니다. 뭐 접착 방식을 쓰셔도 얇은 원단보다는 비교적 차이가 좀 덜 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버님 좀 저도 좀 약간 뿌듯한 게 뭐냐면 전통 방식을 고수하셨구나. 길어요. 이 카라.
저 그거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버튼 위치만 하나만 좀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리폼에서 아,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필요에 의해서 어떤 제작 방식의 매력을 느끼시거나 내 용도와 잘 맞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수미주라든, 아니, 접착이든 비접착이든 수미주라든 핸드메이드, 여러분들이 더 좋은 방식으로 선택하셔서 멋있게 착용하시고 더 멋있어지시면 됩니다. 네, 멋을 너무 많이 얘기한다.